두려움 자루. 용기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용기는 무섭지 않은 게 아니라 무섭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용기가 필요할 때 두려움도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과연 내가 이 일에 자신이 있나? 그런데 이건 질문이 틀렸습니다. 나에게 던져서는 안 되는 질문입니다. 무언가에 도전을 할 때 처음부터 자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새로운 도전은 두렵습니다. 두려움에 관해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두려움과 자신감이라는 감정이 선택인 줄 알죠. 자신있어 하고 자신감을 선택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런 선택을 잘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엇인가 이루어냈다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한명도 빠짐없이 그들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두려움을 자루에 넣어 어깨에 짊어지고 한 걸음 내딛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 자루에는 희망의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아주 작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고 걸어가면 갈수록 그 안에 담긴 두려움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술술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걷고 또 걷다가 뒤를 돌아보면 나는 어느새 이만큼 걸어왔고 두려움 자루는 가벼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에 자신이 있냐고 묻지 말고 두려움 자루를 지고 그냥 걸어가 보는 겁니다. 두려움 자루가 너무 커서 어깨에 걸치기도 힘들다면 두려움 자루의 무게를 줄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너무 잘하려는 부담은 내가 지고 갈 수 있는 무게 이상의 짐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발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냥 해보는 마음으로 두려움 자루를 가볍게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위대한 사람들은 원래부터 타고난 자신감이 있었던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두려움 자루를 지고 첫 발을 내디뎌 만보를 걸었던 매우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자신감은 우리가 선택하는 감정이 아니라 두려움 자루가 다 비워졌을 때 비로소 더 이상 두렵지 않은 바로 그 마음의 상태입니다.
지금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뭔가 해결책을 찾겠다고 방 안에 가만히 앉아서 고민을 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문제 해결을 위한 작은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모든 일은 과정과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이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패라는 과정을 지나갑니다. 몇 번을 실패하더라도 앞으로 나아가면 모든 실패는 과정이 됩니다. 두려움 주머니를 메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지금의 실패의 과정에서 성공이라는 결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세요.